네. 지난주 하얼빈 동계올림픽, 동계 아시안 게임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열리지 못하였다가 8년 만에 오래간만에 열린 동계 아시안 게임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열심히 경기에 출전하여서 중국에 이어서 종합 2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동계 올림픽 경기 가운데서 아마 관심 있게 보는 경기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종목의 경기가 있을 것인데, 여러 종목의 경기 가운데서 피겨 남자 종목에 출전한 차준환 선수가 우리나라 최초로 그 종목의 금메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잘생긴 그죠? 우리 청년이 동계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 최초로 그 종목에 따게 되었습니다. 그런 15명의 출전 선수 가운데서 14번째로 연기를 마쳤습니다. 그 다음에 15번째가 누구입니까? 강력한 우승 후보가 15번째 출전을 하게 되었는데, 그런 자신의 뒤를 이어서 연기를 시작한 우승 후보 1번 선수의 모습을 화면을 통해서 지켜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경기 내용에 만족하였고, 그리고 후회 없이 경기를 했기에 어떤 결과가 나와도 상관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번에 무대는 차준환 선수에게 매우 중요한 그러한 무대였습니다. 대학을 마치고 군대에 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다면 병역 혜택을 받아서 공백의 부담을 떨쳐낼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차준환 선수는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 고난도 점프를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에 연습한 대로 다름없는 프로그램 구성을 하여서 경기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수상을 한 다음에 금메달을 딴 다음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내가 굉장한 결과를 바라고 욕심을 낸다면 그건 노력의 길을 걷지 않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욕심을 부려서 경기에 임한 것이 아니고 노력한 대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그 경기에 임하게 되었고, 욕심을 버리고 준비한 대로 최선을 다했을 때 마침내 남자 올림픽 최초의 금메달의 주인공이 된 것이죠. 오늘 성경 본문에도 또 하나의 운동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 종목일까? 그것은 바로 달리기 대회입니다.
고린도 지방에서는 3년마다 달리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올림픽이나 아시안 게임이 4년마다 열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린도의 달리기 대회는 3년마다 그 대회가 열렸는데 아무나 그 경기에 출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규정이 분명했는데요. 10개월간의 훈련을 받은 선수만이 그 고린도 지방의 달리기 경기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고린도 지방에 있었던 달리기 경기를 참관하였을 것입니다. 그런 그 달리기 경기를 보면서 인생의 달리기, 신앙의 달리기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깨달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24절 말씀 보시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달리기를 할지라도 오직 최고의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여러분, 아시안게임에 나오든 어떤 경기에 출전하던 운동선수에게는 그 경기에 참여하는 저마다의 목표가 있습니다. 아마 어떤 선수는 최고의 금메달을 얻기 위해서 정말로 열심을 다하여 훈련하고 준비할 것입니다. 무언가의 목표를 분명히 가지고 준비하고 마침내 그 경기에 출전하는 것이죠. 이처럼 운동선수들이 목표를 가지고 상을 받기 위해서 경기에 출전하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갈 때 인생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 점에 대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목적과 목표에 대해서 구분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목적이 무엇인가? 목적이란, 인생의 목적이란 내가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바로 목적인 것이죠. 그 다음에 목표란 무엇인가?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단기적인 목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목적이란 추상적일 수가 있고 장기적인 것이라면 목표란 구체적인 것이고 디테일한 것이고 그리고 단기적인 것이라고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닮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제가 지난 주일 25주년 창립기념주일에 말씀드렸습니다. 왜 우리 교회가 존재해야 되는가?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죠. 예수 그리스도가 꿈꾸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주닮교회는 존재해 왔고 앞으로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요한 목적은 저절로 달성되지 않죠. 목표를 통하여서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쓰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22절 하반절에서 바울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한다. 이것이 목적입니까? 목표입니까? 이것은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바울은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하죠. 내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한다. 자신의 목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살아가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나요? 그 목표 가운데 내가 올 한 해 몇 사람을 전도해 가겠다, 구원하겠다, 목표를 여러분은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목표가 없다면 올 한 해 한 명도 전도할 수 없습니다. 목표가 없다면 이룰 것도 없는 거죠. 바울처럼 내가 몇 사람에도 구원하겠다라는 목표가 있을 때 올 한 해 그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고 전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바울은 몇 사람에도 구원하고자 한다라고 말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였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도 목표를 가지고 상을 받도록 다름질하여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목표가 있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는 것입니다. 이기를 다툰다, 이 다툰다는 것의 원문의 뜻은 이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의 과정에 무엇이 있을까요? 고통이 있습니다. 고통이 없는 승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이번에 차준환 선수가 동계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 얻는 승리를 얻기까지 감독과 코치의 지도를 받으면서 차가운 빙판에서 얼마나 넘어졌으며 얼마나 많은 부상을 당하면서 모든 훈련을 받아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고 부상이 있었던 것이죠.
이번 아시안게임 금메달의 승리는 그 모든 고통을 통과하고 나서 얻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승리에는 고통이 반드시 수반되고 그리고 모든 일에 절제하여야만 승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영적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너희를 위하여 내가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해산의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이지만, 여러분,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고통이 있어야 됩니다. 전도하는 것도 힘들고 양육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 전도와 양육의 과정을 통하여 비로소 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형상이 임하여지게 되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일부 예배 때 첫 나들이를 하였는데요. 우리 기쁨이 생후 97일 되는 기쁨이가 첫 나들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것, 그 가정에 무엇이 있습니까? 근심이 있고 수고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정말 건강한 아이로 태어날까는 부모의 근심이 있고 10달 동안 그 생명을 배에 품는 고통이 있죠. 하지만 그 근심과 수고가 있지만 그보다 더한 무엇이 있는 것이죠? 기쁨이 있습니다. 왜 요즘에 저출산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일까? 많은 젊은 세대들이 출산의 수고와 고통만 생각하고 그 뒤에 있는 기쁨을 모르기 때문에 저출산의 현실인 것입니다. 물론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은 너무도 수고로운 일임에는 분명하지만 이로 인한 그 기쁨은 근심과 수고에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데도 엄청난 수고가 뒤따르고 고통이 따르지만 그보다 더한 기쁨이 있기에 그러한 수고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것에 절제한다는 것이죠. 모든 것에 절제해야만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제 가운데 가장 어려운 절제가 무엇일까요? 성 어거스틴은 그의 고백록에서 이 먹는 것의 절제가 가장 어렵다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차준환 선수 20대 초중반의 나이에 먹고 싶은 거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하고 싶은 것 얼마나 많았을 것이지만 승리의 목표를 위해서 그런 목표가 분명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절제하였을 것이죠. 여러분, 어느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제란 음식만이 아니라 돈을 사용하고 말을 하는 것 등 삶의 전 영역에서 모든 것에 절제가 요구됩니다. 가정에 부채가 있다면 빚을 갚는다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고, 돈을 모아야 된다면 모은다는 목표가 있다면 돈을 사용할 때 절제하게 되는 것이죠. 목표가 없다면 아무런 생각 없이 돈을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지만 왜 유혹에 넘어지는가? 목표가 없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표를 분명히 설정하고 모든 일에 절제할 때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알면서도 절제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무너지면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실패가 반복되면서 무기력증이 여러분 가운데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절제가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마지막 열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9가지, 태권도가 9단이 있는 것처럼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최고 열매가 무엇인가? 그것이 절제, 그만큼 어려운 것이죠. 내 힘으로 절제할 수 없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절제할 수 있습니다. 무너질 때마다, 무기력할 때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면서 모든 일에 절제하시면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지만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당시 고린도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는, 최고의 선수는 월계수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선수들 가운데서 맨 위에서 월계수관을 머리에 쓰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머리에 쓴 월계수관은 시간이 지나면 금방 말랐을 것이고 그리고 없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세상의 성공과 승리는 한마디로 썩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사라지는 것에 불과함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달려간다면 우리가 받고자 하는 것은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얻고자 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썩지 아니할 승리자의 관을 얻기 위해서 한평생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인생의 마지막에서 승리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쓴 13개의 편지 가운데서 맨 마지막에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책이 바로 디모데후서인데요.
디모데후서 4장에서 바울의 일생의 말년에 죽음을 앞둔 시점에서 사랑하는 아들과도 같은 디모데에게 당부합니다. 바울의 평생의 삶의 열매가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에게 무엇을 당부합니까? 디모데야, 때가 이르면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그리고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탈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이 바울의 말처럼 지금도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지 않습니다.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서 허탈한 이야기를 따르면서 살고 있죠. 하지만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허탈한 시대 가운데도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데 항상 힘을 쓰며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너가 해야 될 일은 말씀을 전파하는 것이다. 또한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너에게 맡겨진 주님 주신 직무를 다해야 된다. 말씀을 전파하며 너에게 맡겨준 그 직무를 잘 감당해야 된다라고 당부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 자신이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평생 복음을 전파하였고 맡겨주신 주님 주신 그 직무를 다하며 살았기 때문에 일생의 말년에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또한 말합니다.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죽음의 날이 멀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평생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모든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 세상의 금메달이 아니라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는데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 나에게 주실 것이다. 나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자에게 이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의의 면류관을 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사모한 것은 세상의 그 어떤 은과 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정도 아니었죠. 주님, 재판장 주님이 주실 의의 면류관, 그만을 바라보면서 한평생의 삶을 바울이 달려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사모하였던 의의 면류관은 바울 같은 특출한 사람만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와는 상관이 없을 것이다. 꿈도 꾸지 않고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그 의의 면류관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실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의 면류관 받는 사람이 적은 것이 아니고 얼마든지 많을 수 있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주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두려워할 것은 주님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주의 평가는 상대 평가일까요? 아니면 절대 평가일까요? 주님의 평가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리는 상대 평가가 아닙니다. 주님의 기준을 가지고 주님은 절대 평가를 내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소망하였던 그 의의 면류관을 나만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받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의의 면류관 얼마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에 기록되어 있기를 지혜 있는 자는 하늘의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자, 구원으로 인도하는 자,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한평생의 삶을 끝까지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바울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최종적인 목표 한 가지가 본문 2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전에 먼저 26절에 바울은 26절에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라고 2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지금 현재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목적이 없어, 목표도 없어, 그냥 되는 대로 살아왔던 그대로 지금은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사도 바울의 삶의 방향은 너무도 분명하고 확실하였습니다. 그런 말합니다. 나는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허공을 친다는 것도 운동 경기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복싱을 좋아하는 분이 있을 것인데요. 허공을 친다는 것은 권투 용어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도 권투라는 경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 이 권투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상식대로 상대방에게 정확한 펀치를 날려야 되죠. 잽을 날리거나 스트레이트, 어퍼커트를 쳐야 되는데, 명중을 시키지 못하고 허공을 치면 어떻게 됩니까? 비틀거리게 되고 결국 자신이 넘어지게 되고 다운도 당하게 됩니다. 허공을 친다, 헛발질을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분명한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없이 살아간다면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고 결국 허공을 치며 헛발질을 하다가 넘어지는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인생의 목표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본문 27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7절이 바로 그의 최종 목표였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물론 사도 바울에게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중요한 목표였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몸을 친다는 것은 역시 권투 용어인데요, 시퍼렇게 몸이 들 정도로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몸은 편한 것을 원하지 않습니까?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고 있으면 누워 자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지만, 하지만 바울은 몸의 요구에 넘어가지 않았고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인생의 최종 목표, 가장 그가 두려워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다가 정작 나 자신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을 바울은 가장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그에게 가장 중요한 최종 목표는 다른 사람이 구원받는 것보다 바로 나 자신이 구원받는 것이 그의 가장 중요한 최종 목표였고, 이것을 위해서 그런 자신을 몸을 쳐서 복종케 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 천국에 보내려다가 정작 내가 지옥에 갈 수 있음을 바울은 가장 경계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복음을 증거하는 평생의 삶을 살면서도 매일매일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관리를 하였기 때문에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 달려갈 모든 길을 마쳤다, 나의 목표를 다 이루었다, 라고 말하면서 주님이 자신에게 주실 상급, 의의 면류관을 바라볼 수 있었고, 그런 후회함이 없는 멋진 인생의 승리자로서 그의 삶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경기는 바로 미식축구인데요. 우리는 익숙하지 않지만 미국 사람들은 미식축구에 많은 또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미국 풋볼 리그의 결승전 제59회 슈퍼볼 경기가 있게 되었는데, 이글스라는 팀이 이제 치프스 팀에 승리하여서 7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팀은 작년 결승에서도 맞붙어서 서로 다시 경기를 하게 되었는데, 이번 슈퍼볼은 사상 최고의 시청자 수 1억 2,600만 명이 보는 엄청난 미국 사람들의 관심 가운데 결승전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허츠란 선수는 이글스의 주전 쿼터백으로 출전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고 마침내 MVP를 차지했습니다. 작년에 졌지만 올해는 이기게 되었는데요. 그는 이 결승전에서 작년에 패배하였던 경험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인생의 모든 경험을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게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만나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경험을 나 자신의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아 주시는 것이며, 하나님은 모든 기쁨과 고난보다 위대하신 분, 내가 만나는 기쁨과 내가 만나는 고난보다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다. 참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은 모든 기쁨과 고난보다 위대하다. 아멘. 마음이 날 아멘하고 싶을 정도로 멋진 말 아닙니까? 모든 나의 기쁨과 고난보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임을 허철환 선수가 고백하였습니다. 그는 경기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을 하고 있다고 확신하면서 그 경기에서 뛰고 있고, 지금 이 순간도 앞으로도 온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그는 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피겨 선수이든 미국 미식축구 선수이든 그 인생의 그 자신의 경기를 위해서 고통을 감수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인생의 경기가 있는데, 내 인생의 경기는 단 한 번뿐이기에, 두 번이 없습니다. 한 번뿐이기에 내 인생의 경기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우리 청년들에게 주어진 젊음의 시간이 영원하지 않고 젊음의 시간이 금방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자녀들과 청년들 아마 이제 방학 중일 것인데요. 개학을 준비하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목적을 이루기 위한 나의 목표가 무엇인가를 꼭 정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목적과 목표가 없으면 공부할 의미도 없고 공부할 이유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목적이 있고 목표가 생기면 그래서 이루고자 하는 루틴이 생기는데요. 여러분, 습관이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이라면 루틴이란 분명한 목표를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루틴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뿐인 내 인생의 경주에서 패배자가 되지 마시고 여러분 모두가 주님 앞에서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을 판단하실 분은 내 주변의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리고 내 자신도 아닙니다. 누가 내 인생을 판단하시는가? 주님께서 내 인생에 대해서 판단하시고 상을 주시기도 하시고 벌을 주시기도 하실 것입니다. 한 번뿐인 내 인생의 영원한 금메달, 하늘의 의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올 한 해 모든 것에 절제하며 무엇보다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 지금 이 순간도 앞으로도 온 힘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